안녕하세요. 오늘은 K3 리그를 보러 왔는데 마침 쉬는 날에 대전 코레일 경기가 있어서 오늘은 월드컵 경기장이 아닌 보조 경기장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대전 코레일 FC와 김해시청 축구단의 경기가 있는 날인데 K3 리그는 처음 보러 오긴 해요. 근데 이 자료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 코레일이란 팀이 되게 흥미롭더라고요. 일단 뭐 논란이 조금 있긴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제일 오래된 축구팀으로 나오네요. 지금 코레일 구단에서도 그렇고, 물론 이제 좀 논란이 있어요. 뭐 60년대에 재창단됐기 때문에 뭐 논란이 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자료를 계속 조사는 하고 있다고 하고, 이 코레일이란 팀이 일제강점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1943년에 창단한 조선 총독부 철도국 축구단이 그 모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교통부, 철도청, 한국철도공사로 이어지는 한국철도의 역사와 함께 따라다녔던 축구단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구단 로고에도 그렇고 1943년이 구단 로고에 이제 들어가 있을 만큼 역사가 되게 깊은 팀이다. 지금은 프로팀은 아니고 좀 실업 리그라고 하죠. K3 실업팀에서 있는데, 또 흥미로운 점이 2019년에 FA컵 준우승을 했어요. 현재 코리아컵인데 2019년에 준우승을 한 이력이 있고 결승전에서 수원 삼성한테 졌더라고요. 근데 올라가는 과정을 보면 프로팀들도 다 이기고 뭐 그랬던 전력이 있는 팀이네요. 그리고 뭐 K리그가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1부, 2부, 뭐 3부, 4부라 해서 격차가 크진 않고, 좀 보면은 이제 한 끗 차이? 뭐 좀 요 정도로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좀 선수들의 기량도 다 훌륭하고 그러기 때문에 한번 오늘 경기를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지난 홈개막전 때 오고 싶었는데 홈개막전 때 못 와서 지금이라도 오게 됐고요. K3 리그의 분위기는 어떨지 한번 생생하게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김도담, 5번 신민용, 14번 44번 정수환, 66번 안지 김윤지.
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대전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77번 공다휘, 골키퍼 오찬식, 엄청난 세이브.
여러분, 우리 오찬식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찬식! 이창훈 슈팅이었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이. 네, 대전 코레일 선수 교체 있습니다. 전반전에 열심히 9번 이창훈! 9번 이창훈 선수의 어시스트에 이은 다시 한번 골키퍼 선방.
사이즈도 괜찮고 괜찮더라고요.
네,
선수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잘했어요. 기죽지 마요. 대전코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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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창훈! 이창훈!
대전 코레일과 김해시청 축구단의 경기를 봤는데요. 엄청 재밌었어요. 경기도 엄청 빠르고 공수전환도 빠르고, 코레일의 오찬식 선수 골키퍼, 팀을 패배에서 구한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를 딱 보여주신 것 같고, 진짜 이거 들어갔다 하는 것도 다 막아냈어요, 진짜. 그리고 제 인상 깊었던 게 코레일 축구단의 그 서포터즈 분들, 이게 평일 오후 시간대라 오시기도 쉽지 않을 텐데, 진짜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응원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한 초등학생 정도로 보이는 그 어린 학생분이 있었는데 계속 이렇게 깃발도 흔드시고, 진짜 열정도 그렇고, 진짜 멋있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아무래도 잔디, 이거는 뭐 K리그 구단들도 문제가 많은 부분인데, 그냥 좀 생각보다 한국에서 잔디 관리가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영향을 줄 것 같아서 아쉬웠고, 그리고 또 인상 깊었던 게 코레일 경기는 무료더라고요. 공짜로 이런 경기를 볼 수 있다는 거에 좀 감사했고, 하필이면 또 이게 <clears throat> 리그 K3나 4나 K리그 1, 2 경기들하고도 좀 많이 겹치는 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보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시간 될 때나 주위 사시는 분들은 꼭 한 번쯤 관람해 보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앞으로도 아마 K3나 4 경기가 있는 날이면 최대한 시간을 맞춰서 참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